역사는 최태성! 자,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이제 고지가 정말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여러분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 이 시간에 정치 파트 딱 마무리하고요. 바로 경제통일 끝내면 끝! 그 시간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내서 갑시다! 자, 우리가 앞에서 봤지만 이제 그 신군부가 다시 등장을 한다라고 했죠. 자, 이 신군부 바로 십이 십이 사태. 네, 십이 십이 사태를 계기로 해서 다시 이 신군부가 들어서요. 자, 그러니까 용납할 수 없다. 왜 또 군인들이냐 라고 해서 저항을 하는데 그 저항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큰 사고가 벌어지게 되죠. 자, 그것이 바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신군부에 대한 저항으로 나왔던 게 바로 이 오일팔 예, 민주화 운동이다라는 것이죠. 자, 사일구 혁명과 더불어서 굉장히 중요한 민주화 운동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서는요, 뭘 반대했냐면 일단 이 신군부 반대하는 거예요. 예, 신군부가 내렸던 그 계엄 철폐하라. 계엄, 지금 계엄 상황이었으니까 계엄 철폐하라. 그리고 유신헌법 철폐하라. 지금 어, 박정희 정부는 무너졌지만 아직 헌법은 유지되고 있잖아요. 그죠? 이런 유신헌법 폐지하라. 이런 주장을 하면서 저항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이 계엄군이, 이 계엄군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살육하는 어떤 그런 사람들이 등장을 하죠. 그런 과정에서 결국 여기에 맞서가지고 이 시민군, 그 시민군이 형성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더라. 이게 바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여러분들 좀 기억을 좀 해 놓으셔야 되겠죠. 자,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결국 이 계엄군에 의해서 진압돼요. 진압되었지만 여러분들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그래서 실패로 끝나냐? 그게 아닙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이렇게 잔인하게 진압했던 이 전두환 정부는요, 이게 끊임없이 계속 정통성의 부재를 안고 갈 수밖에 없어요. 국민들 대상으로 국민들의 혈세를 가지고 총을 쏘았다는 얘기는 어떠한 경우에도 정통성이 확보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천구백팔십일 년 오월, 팔십이 년 오월, 팔십삼 년 오월 계속 오월만 되면 정말 다시 유령처럼 태어나서 네, 이 전두환 정부의 그 정통성을 흔들어 버리면서 그 에너지가 계속 축적되는 거예요. 축적돼서 그게 바로 팔십칠 년 유월 항쟁까지 연결이 되는 것이죠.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비록 그때는 실패했을런지 모르겠지만 그 에너지가 결국 꽃을 피운 것은 바로 유월 민주항쟁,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민주항쟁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이 순간 속에서는 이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진압을 한 이 신군부 세력은요, 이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요. 이 진압을 딱 한 이후에, 예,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라는 걸 만듭니다. 줄여서 우리는 이걸 국보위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국보위를 주도로 해가지고요, 개헌을 다시 합니다. 예. 일단 이제 전두환 정부가 이 유신헌법에 의해서 출범을 해요. 출범하는데 다시 개헌을 하는데 그 개헌이 뭐였냐면 바로 팔 차 개헌이 되겠습니다. 자, 그 팔 차 개헌 내용 한번 살펴보지요. 자, 이 팔 차 개헌의 내용은요, 바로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자, 대통령. 자, 어떻게 뽑는지 봐야 되겠죠. 자, 이 대통령을요, 역시 또 간선이에요. 유신헌법하고 뭐 그렇게 차이가 없습니다. 자, 간선인데 유신헌법에서는 통일주 국민회의에서 뽑았고, 자, 여기선 또 어디서 뽑냐면요, 바로, 예, 바로 대통령 선거인단. 또 체육관이에요. 네, 뭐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대통령 선거인단에서 이 대통령을 간선으로 뽑는 그런 방식을 지금 취하고 있더라라는 얘기죠. 자, 결국 이제 이 대선, 이, 이 개헌에 의해서, 이 개헌에 의해서, 이 개헌에 의해서 바로 전두환 정부 제오 공화국이 출범하게 되더라. 바로 이 개헌에 의해서, 예, 바로, 네, 오 공화국, 오 공화국 전두환 정부, 전두환 정부가 출범하게 되더라. 그러니까 전두환 대통령은 두 번 한 거예요. 유신헌법에 의해서 한 번 됐고, 이미 이때 한 번 됐고, 바로 개헌해가지고 또 이 헌법에 의해서 또 대통령이 된 겁니다. 아, 근데 이 대통령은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거는 칠 년 단임이에요. 여기서 기억할 게 뭐냐면 칠 년 단임이라는 거. 딱 한 번만 하도록 돼 있어요. 칠 년 단임. 이런 어떤 그 선거가 있었는데, 음, 이게 지금 이 팔 차 개헌, 이 팔 차 개헌이잖아요. 이 대-, 전두환 정부의 그 집권 여당의 이름은 민정당입니다. 민정당. 기억을 좀 해놓으시고요.
국민들의 열망은 뭐였냐면 이런 간선 이제 그만하자는 거예요. 박정희 정부 때도 간선, 칠십 년대 유신헌법, 그리고 또 이, 또 신군부 들어와가지고 또 간선. 왜 우리 손으로 대통령 못 뽑냐는 거예요. 왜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체육관에서 대통령 뽑냐는 얘기죠. 이런 후진민주주의 그만하자는 이야기예요. 예. 이제까지 그 후진민주주의를 경험을 했던 그 국민들이 이제는 새로운 어떤 모습들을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에너지가 축적이 된 것이죠. 그러면서, 그러면서 대통령 직선제를 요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자 바로 이 팔 차 개헌을 지켜내겠다. 팔 차 개헌을 지켜내겠다 라고 하는 선언을 합니다. 그 선언이 뭐냐면 바로 팔십칠 년 사일삼 호헌 조치라는 거예요. 사일삼 호헌 조치라는 거예요. 보호한다는 얘기예요. 지킨다는 얘기예요. 뭐를? 헌법을 지키겠다. 그러니까 이거 지키겠다는 거예요. 이거 지키겠다는 거예요. 또 간선에 의해서 대통령 체육관에서 노태우한테 주겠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렇게 되니까 국민들이 더 이상은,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 라고 하면서 바로 이 사일삼 호헌 조치에 대한 저항, 그것이 바로 유월 민주항쟁. 그 유월 민주항쟁의 서막이 네, 팔십칠 년 올라가게 된 겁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네, 바로 정말 이 정통성 없는 이 전두환 정부가 자꾸 이 전두환 정부에 반발하고 이게 덤벼든 사람들을 자꾸 이렇게 고문하고 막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입을 막으려고 했잖아요. 그 과정 속에서 물고문을 해가다가 죽었던 학생이 있죠. 바로 박종철. 박종철 물고문으로 결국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이걸 발표했는데 책상을 딱 치니까 억 하고 죽었대요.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늘어놓은 게 되죠. 국민들은 분노한 거예요. 결국은 들고 일어났습니다. 자, 이래서 외쳤던 게 뭐냐면 호헌 철폐 독재 타도였습니다. 호헌, 바로 저 사일삼 호헌 철폐, 그리고 독재 타도를 외치는 함성. 결국, 결국 항복하게 되죠. 자, 그 항복했던 게 바로 육이구 선언. 노태우가 발표합니다. 바로 직선제를 수용하겠다. 직선제를 수용하겠다라는 유월 민주항쟁, 바로 직선제 수용의 카드를 얻어내게 되는 것이죠. 아, 끝내 이길이라. 예, 진짜 이러면서 대통령 직선제를 확보하게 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셨습니다. 자, 이제 대통령을 우리 손으로 뽑는 그런 정말 간만에 오는 어떤 그런 상황, 어떤 모습으로 전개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유월 민주항쟁 결과 여야 합의에 의해서 드디어 개헌을 합니다. 그 개헌이 바로 구 차 개헌이에요. 아이고, 개헌도 참 많이 하네. 그래도 이 구 차 개헌은 의미가 있죠. 이 구 차 개헌은 네, 여야 합의에 의해서 대통령 뽑는데 이 대통령을 어떻게 뽑는다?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겁니다. 네, 바로 네, 직선에 의해서. 아, 정말 이 대통령 한번 뽑기 <laughs> 이렇게 힘들어요. 네. 아, 대신 임기는요 오 년입니다. 예, 오 년 단임으로 가는데 어, 여러분들 지금 대통령 뽑는 게 바로 이 구 차 개헌에 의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아, 이러면서 지금 이제 개헌 논의가 또 올라오고 있죠. 이제 한 번 더 십 차 개헌이 또, 또 이제 시험 범위 또 늘어난다, 이제 또. <laughs> 난 또 이제 개헌, 개헌하겠습니다라니, 아이고, 또 시험 문제 하나 들어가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 어쨌건 이 구 차 개헌은요, 여러분들 여야 합의에 의해서, 네, 여야 합의에 의해서, 어, 이루어진 그런 직선제 개헌이다. 아하, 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개헌이 되었는데 이 구 차 개헌의 첫 번째 주인공, 네, 첫 번째 주인공은 예, 바로 노태우 정부였습니다. 왜냐하면 야당이 분열을 했어요. 그래서 노태우 정부가 출범, 정부가 출범하게 되더라 라는 것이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노태우 정부가 어떤 것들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노태우 정부입니다. 자, 이 노태우 정부는요, 음흠, 이 기본적으로 북방 외교를 굉장히 어, 충실했던 그런 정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북방 외교를 통해 가지고 이 소련하고 그리고 이 중국하고 수교를 또 맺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 아, 이 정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뒤를 잇는 정부가 바로 이 김영삼 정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김영삼 정부. 자, 이 김영삼 정부 때는요, 정치적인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지방자치제의 전면 실시예요. 지방자치제, 지자체의 전면 실시. 전면 실시. 네. 여러분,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지방자치제 또 선거가 있잖아요. 예, 전국적으로 시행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이 김영삼 정부 때 전면적으로 전국으로 확대 실시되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때 또 역사 바로 세우기, 역사 바로 세우기 작업이 또 이때 이루어지죠. 결국은 오일육 군사정변, 아, 결국은 이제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잔인하게 진압했던 바로 그 신군부, 예, 그들을 법정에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전두환, 노태우가 결국 수의를 입고 법정에 나가게 됐던, 그 법정에 세웠던 사건이 바로 이 김영삼 정부 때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뒤를 이어서 바로 이 김대중 정부가 들어섭니다.
이 김대중 정부는 특히 이 북한과 이거 관계를 어떻게든 개선해 보려고 노력 많이 했죠. 그 정책이 바로 햇볕 정책. 그 정책이 바로 햇볕 정책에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노무현 정부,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음. 그 시간이 이제 걸어가면서 여러분들 이 땅의 민주주의는 정말 세계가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을 광장에서 그 시민들이 모여서 하나씩 하나씩 바꿔나가고 있는 거예요. 비록 처음 민주주의 몰랐죠. 모르니까 자꾸 약속 지키지 않고 어기고 그런 것들을 그냥 바라본 어떤 그런 모습들에서 이제 국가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그 헌법 제일 조의 그 일 항을 인지하게 되는 거예요. 인지하게 되면서 국가의 주인으로서의 어떤 모습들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모습들. 이런 것들이 바로 비록 짧은 오십여 년의 역사지만 삼백여 년의 긴 역사, 아, 그만큼은 우리가 지금 숙성된 모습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빠르게 바꿔나가고 있는 그런 자랑스러운 민주주의 발전의 역사를 우린 분명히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 앞에 왜 이렇게 우리의 민주주의 이렇게 후졌어? 라고 하면서 상처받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그 삼백여 년의 역사, 그 유럽의 그 민주주의 역사를 우리가 지금 이 짧은 기간 동안에 해치우고 있는 그 과정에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더, 더 건강한 민주주의를 만드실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민주화 운동에서 여러분 꼭 기억할 거 사일구 혁명 그리고 오일팔 민주화 운동, 유월 민주항쟁 잊지 마시라 했어요. 이게 시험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 바로 신군부에 저항하는 그런 모습들, 그 과정에 시민군이 등장했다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진압을 했던 이 전두환 정부, 결국 이 사일삼 호헌 조치를 통해서 국민들한테 거센 저항을 맞이하게 되죠. 그것이 바로 이 유월 민주항쟁이더라라는 것이죠. 결국 이제 육이오 선언 직선제를 얻어내는 확, 확보하는 예, 그런 모습들, 투쟁의 어떤 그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결국 대통령 직선제 정-, 쟁취했고요. 바로 오 년 임기에 직선제 대통령 선거를 해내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후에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정부로 이어지는 민주주의 어떤 발전 과정에 있었던 그 여러 정부들을 확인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우리나라 그 민주주의의 발전의 역사를 봤습니다. 네. 아, 맨 처음에 앞에 그 저 민주주의 어떤 그 출발할 때는 막 답답하고 막 열받고 막, 막 그럴 거였는데 그런 민주주의를 지금의 이런 모습들로 만들어내고 있는 우리, 바로 우리가 참 자랑스럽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전쟁 끝나고 나서 완전히 구석기 상태가 되었던 이 땅에 있는 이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민주주의를 이렇게 근사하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의 기적이 있죠. 바로 한강의 기적, 경제 성장, 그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